일단 먹어보면 마음이 바뀔걸?
나보고 그 맛없는 쓰레기 덩어리를 먹어보란 말이야?
아, 뭐 영상 하나 내일 거 하나 뽑고 싶은데 뭐 없나? 친해지기 바래 한 번 더 하자고. 아, 정말 하고 싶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최근에, 아니 이걸 나한테 이야기가 들어가면은 방송에 <laughs> 할 것 같아가지고 나한테 절대 이야기하지 말라 했더라고. 나 말고 주위 사람한테 다 말했다고 하거든? 아, 이게 그냥 카페 읽기 하면 저작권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가지고 그거는 좋은데, 내 주변 사람 <laughs> 이야기를 내가 카페에다 비밀글로 올려놓고서 하는 거. 안녕하세요. 저는 최근에 잠수 이별을 겪은 사람입니다. 저를 A, 상대방을 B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처음 다툼이 있던 것은 첫 만남에 B를 쭈꾸미 집에 데려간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여 저한테 주변 사람들이 너 B를 쭈꾸미 집에 데려갔다며? 라는 말을 듣게 한 것부터입니다. 저는 원래 쭈꾸미를 굉장히 좋아하여 평소에도 주에 3번 이상은 쭈꾸미를 먹고는 합니다. 이를 A도 알고 있었고, 그래서 첫 만남에 마땅한 음식이 떠오르지 않아 평소 자주 먹던 쭈꾸미를 먹자고 하였습니다. 이에 B도 응하여 첫 만남에 쭈꾸미 집을 가게 되었었고, 그 자리에선 잘 먹어놓고는 왜 주변 사람들에게 쭈꾸미 집을 왜 데려갔냐 하는 등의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자리에서는 맛있게 먹었다라고 하고서 자꾸 왜 남들한테 그런 말을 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쯤 연락이 안 되기 시작하더니 일주일 전 마지막 연락을 기점으로 더 이상 제 카톡을 읽지도 않고 있습니다. 앞에선 좋다고 하고선 뒤에서 이런 행동을 하는 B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A분을 불러서 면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당사자분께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B분을 쭈꾸미 집에 데려갔었던 게 확인이 되셨다라는 것이 저희의 주요 포인트인데, 쭈꾸미를 그분도 좋아하셨나 아니면 본인만 좋아하셨나요?
네. 둘 다 오케이 해가지고 그렇게 간 건데,
주변 분들은 그래서 A님한테 가도 가도 하다 못해 쭈꾸미를 데려갔냐 이러고 지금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.
네, 누가 막 따지더라고요. 반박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뭐 나중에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오세요? 이러고 저를 그냥 친삭을 하시고
아, 예. 그 데이트 때 혹시 쭈꾸미 말고 어떤 음식점을 또 돌아다니셨나요?
돌아다니면서 보이는 거 먹었어요. 둘 다 그냥 그런 거 좋아해서 그냥. 아니 근데 쭈꾸미를 집에서 냉동으로 제가 많이 시켜 먹어요.
아니 근데 집에서 먹고 왜 나가서 또 먹냐고 쭈꾸미를!
쭈꾸미 맛있는데 어떻게 참아요 그걸.
아니 그러니까 너는 상대방이 지금 본인이 먹고 싶은 쭈꾸미만도 못한 거 아니야.
왜냐면 저한테 고르라고 했었어요. 그때.
아니 그 이야기를 저희가 쭉 들어보고 지금 최대한 중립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뭔가 평범하게 그냥 본인 생각만 <laughs> 자꾸 하셔가지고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예, 그분 아직도 돌아다니시면서 A가 쭈꾸미 먹자고 해서 헤어졌어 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하고 다니시는 거고, A는 아직도 B에게 연락이 안 되는 거고 그런 상황이신 거죠?
제가 뭐 그렇죠.
근데 이것만 너무 얘기를 하면은 제가 또 나쁜 놈이 될 것 같은데 쭈꾸미보다 그 친구가 더 좋았어요, 저는. 저 나름 노력한 건데, 나도.
아, 쭈꾸미보다는 약간 더 치우쳐서 좋아하고 있었는데, 아, 이제 쭈꾸미 하나만 가져갈 수 있어서 좀 아쉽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도 나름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게 좀 잘 안 됐나 봅니다.
일단은 쭈꾸미 집에 들어가서 말한 건 맞아요. 근데 뉘앙스가 다르잖아요. 나를 왜 쭈꾸미 집에 데려갔냐가 아니라 보통 첫 만남에 쭈꾸미 집에 가는 게 맞냐? 였어요.